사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첫 번째 퍼즐로 시작해요. 어, 저는 어, 이렇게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뒤에다 이렇게 붙였어요. 이게 띄었다 붙였다 그냥 편하더라고요. 네, 제 접착풀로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설명서에는 그렇게 하라고 나와 있어요. 아이들하고 이게 뾰족뾰족한 건 어디 있을까 하면서 하나씩 나눠주고 붙이게 하는 건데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을지 한번 시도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마지막 하나를 붙이면 우리 아이가 나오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나무예요. 여기 포도 보이지? 어, 맛있는 포도. 예수님은 포도나무야. 우리가 이 안에 꼭 붙어 있지? 그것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산다고 말하는 거야. 우리도 이 그림 속 어린이처럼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해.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라고 시작하면 됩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은 어떻게 살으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은 음, 뒤에서 이걸 떼가지고 네, 여기다 붙이시면 되고요. 예수님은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예수님은 너희는 가지니 너희는 가지라고 하셨어요. 나는 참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야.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어떡하지? 열매를 잘 크게 맺을 수 있어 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럼 이제 뒤집으면 이렇게 되죠. 네, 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자, 여기 보이지? 가지가 너무 많으면 이렇게 포도가 실하지 못하고 열매를 잘 못 맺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가지를 쳐내야 돼. 이 나쁜 가지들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하고 함께 하려는 것을 방해하는 나쁜 행동이나 생각을 말해. 오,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네. 어서 와. 그러면 아이를 여기다 안아주시고요. 우리도 이 아까 퍼즐에서 한 아이처럼 우리를 이렇게 안아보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하고 붙어야, 붙어 있어야 참 포도나무를, 참 포도나무처럼 예수님한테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어. 그리고 열매 맺지 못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버려야 해. 그걸 뭐냐면 쓰레기통을 준비해서 이걸 뜯어서 버리라고 하는데 그냥 뜯어서 버려도 될 것 같아요. 맨 처음 이렇게 시작을 해요. 어, 아이가 혼자만 그네를 타고 있어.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아무한테도 양보하지 말아야지. 나 혼자만 타야지. 아까 선생님이 어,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열매 맺지 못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하면 어떻게 한다고 했지? 버려야 한다고 했지. 하면서 이걸 뜯어요. 뜯어서 버리면 이렇게 돼요. 그러자 우와, 네가 멋진 생각을 가지고 있, 멋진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다 라고 말을 하는 건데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네요. 이쪽. 네, 이쪽이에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나는 예수님을 전하기가 어려워. 저 친구한테 예수님을 저 어떻게 전할까? 하고 예수님을 전했더니 아, 이 생각을 버려요. 하고 이걸 버리면 돼요. 자, 예수님께서, 예수님, 나도 너처럼 예수님 믿고 싶어. 라고 친구가 고백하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포도나무신 예수님 안에서 열매를 맺어라 라고 하는데 여기 그네 스티커 이건 집에서 하는 거긴 한데 그냥 아이들 활동할 때 나도 양보할 친구 너도 양보할 거예요. 어, 예수님 안에서 열매를 못, 못하게 하는 생각과 행동을 버릴 거예요. 하면서 이거 양보할 친구 붙여봐. 예수님 생각 많이 할 친구 붙여봐 하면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